자기야. 그 뭐야? 또 뭐 그런 걸 싸왔어. 아, 정말. <laughs> 응?
아니, 나 이번에 폰 작살났잖아 또. 그래서 돈 겁나 깨졌거든? 근데 이렇게 하면 깨질 염려도 없고 너무 좋고.
근데 이렇게 싸는 건 좀 그렇지 않을까?
네가 쪽팔려?
어? 어? 아, 아니 아니. 에이, 그럴 리가 있나. 자기야, 우리 자기한테 요걸 선물해주고 싶네?
이게 뭐야?
들고 다니는 아이폰 보험 샤론6 가디언즈야.
우와!
<laughs>
자기야, 완전 고마워. 너무 예쁘고 보험비도 좋다기.
아이폰 한 번이라도 떨어뜨린 사람은 필수예요, 필수. 아이폰 쓰시는 님들 진짜 튼튼하고 예쁜 케이스. 보험 20만 원 내는 거 그거 부담스럽고 아까웠잖아요. 응? 떨어져도 천하무적 샤론6 가디언즈 케이스 추천할게요. 지금 사면 상품도 빵빵하게 준대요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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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